하나, 둘, 셋. 저도 제가 뭘 만들지 모르겠어요. 민트 초코네. 초콜릿 아저씨. 귀엽지 않아요? 이렇게 눈, 코, 입 순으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저 잘하고 있는 거 맞아요? 망했다. 됐다. 완성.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W 구독자 여러분, 차은우입니다. 네, 지금부터 초콜릿 간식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특별히 에이에스엠알로 진행해 보려고 해요. 차은우의 ASMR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Left, right. 오, 청각이 엄청 좋아진 느낌이야. 초능력 얻은 느낌. 초콜릿 간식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만들지? 일단 저도 제가 뭘 만들지 모르겠어요. 한번 먹어볼까? 부드러워요. 이것도 먹어볼까? 음, 이거 이런 과자, 민트 초코네. 이런 과자 조그만 거 연습생 때 진짜 많이 먹었어요. 먹다가 혼나고 걸려서 뺏기고 다시 사고 뭐 그랬었어요. 추억이 담긴. 어... 싫어하진 않는데 이것 좀 세네요. 너무 그렇게 싫어하지 말아주세요. 얘도 얘만의 맛이 있답니다. 한번 써볼까? 너무 붉다. 와우. 아, 이 위에다가 비틀즈. 근황이요. 어, 제주도에서 아일랜드라는 드라마를 촬영하고 있어요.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. 내일 또 가요. 이건 뭐지? 이것도 민트 초코네.
<laughs> 오, 이게 생각보다 세. 제가 그 민트 초코 쉐이크 같은 거는 가끔 멤버들이나 주변 스태프분들 마시면 한 모금씩 먹곤 하는데 이 초코볼은 조금 세네요. 민초 맛이. 뭐 그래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것 같아요. 입을 뭘로 할까나. 계란 후라이. 탁. 초콜릿 아저씨. 고정을 한번 해볼게요. 접착제 느낌으로 활용하는 거죠. 오케이. 짜자잔. 초콜릿 아저씨. 아, 귀엽지 않아요? 이렇게 눈, 코, 입 순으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요리요? 아니요. 배달을 많이 시켜 먹곤 하는데. 아, 최근에 엄마가 꼬마 그거를 직접 해주셔가지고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. 그래서 엄마한테 조만간 그 레시피를 배우기로 했어요. 저만의 꼬막 정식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. 근데 그때 엄마 해주셨는데 너무 맛있어서 한 삼 일 내리 그것도 그것만 먹었어요. 근데 저 잘하고 있는 거 맞아요? 아, popping! 그 슈팅스타? 무슨 색하지? 빨간색. 이게 popping candy래요. 굉장히 달짝지근한 냄새가 나고요. 한번 제가 이 popping candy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입을 열면 소리가 커지네. 입을 닫으면 소리가 작아지고. 들리죠? 이 친구들이 막 제 입안을 공격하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어림없죠. 오, 신기하다. 그리고 여기 되게 뭐가 많아요. 뭔지 모르겠지만 데코레이션 하는 것 같아요. 별로 한번 머리카락을 만들어 볼게요. 오, 그럴싸한데 괜찮죠? 좀 더 이 양볼에 있는 그 부끄부끄 표정을 이걸로 한번 그 느낌을.
하, 여기에만 묻게 하고 싶었는데 안 되겠다. 그러면 이 친구의 힘을 빌려서 그리고 나서 이 친구를 뿌리면, 그치, 좋아. 어, 좋아. 평소에 요즘에 제주도에서 계속 촬영을 하고 있는데 밤에 너무 추운 거예요. 편의점 고구마가 진짜 맛있어요. 그래서 편의점 보이면 그 고구마를 다 털어와서 저희가 다 먹어요. 아, 뭔가 하나만 딱 더 하고 싶은데 뉴텔라 한번 해볼까? 오케이. 어, 좋아 좋아. 망했다. 아, 계란 후라이드가 딱 좋았는데 좀 더 웃는 얼굴로 해야겠어요. 됐다. 완성. 이 친구로 말할 것 같으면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 초코동산 아저씨. 좀 길어요. 꿈과 희망을 어린 친구들한테 주는 그런 아저씨예요. 굉장히 좀 컬러풀한 헤어스타일에 좀 똘망똘망한 눈, 눈동자마저 이제 초코처럼 달아요. 코도 올고자요. 입은 참고로 좀 두꺼워요. 말을 많이 해서 재밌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우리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 초코동산 아저씨는 굉장히 네, 좋은 <laughs> 아저씨고 한번 제가 오늘 촬영을 기념해서 만들어봤습니다. <laughs> 이걸 만들 의향이요? 하, 한번 기회가 되면 해보겠습니다. 근데 저는 이 아저씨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전 이 아저씨만 하나로 족합니다. 이어서 빈병에 소리들을 한번 담아볼게요. 약간 동전 떨어지는 소리가 나요. 그리고 엠앤엠 이러한 초코 친구들이 들어있고요. 한번 친구들과 합쳐보겠습니다. 오, 이 위를 좀 가벼운 친구들로. 별로 안 섞이고 싶어 하나봐요. 특단의 조치를 취해야겠어요.
확실히 조금 이 별 친구들이 예쁘게 꾸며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스티커를 좀 한번 붙여볼게요. 일단 초코라는 스티커를 붙여주고 좋은 하루 보내라는 문구를 딱 붙여줍니다. Made by C E W. 자, 이렇게 해서 Have a nice day C E W 초코 완성했습니다. 오늘 저와 함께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 초코동산 아저씨와 간식 꾸러미 한번 만들어 봤는데 어떠셨나요? 되게 재밌게 귀엽게 한번 만들어 봤던 것 같아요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. 그럼 지금까지 저 차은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이쪽도 안녕. 바이바이. 뿅. Let's do this. On it.
아무것도 필요 없어. 난 오직 네 맘 어귀에 닿길 all night.